자, 안치환 씨의 사랑하게 되면 오늘 한번 다뤄보겠습니다. 어, 먼저 주법은 음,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발라드곡 슬로우 고고 주법, 어, 분산함 하는 거 한 세 가지 정도 있고 strum 또 한 두세 가지가 있죠. 그래서 분산함은 제일 기본이 알 삼 이 삼 일 삼 이 삼, 이건 다 아실 거예요. 그래서 그걸로 쭉 한마디에 네 박자짜리는 그걸로 진행을 하고, 또 한마디에 두 박자짜리 코드가 두 개 나올 때는 알 삼 이 일 알 삼 이 일 알 삼 이 일 알 삼 이 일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, 코드, 어, 두 개가 나올 때는 또 알 삼 일 이 삼 알 삼 일 이 삼 알 삼 일 이 삼 알 삼 일 이 삼 알 삼 일 이 삼 이거 써도 되죠. 그래서 아르페지오는 그렇게 진행을 하고, strum은 뭐 제일 기본이죠. 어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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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또 하나, 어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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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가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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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가. 어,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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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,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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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 음, 물론 강세는 두 박자, 네 박자째 들어가야 되는 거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. 음. 자, 어, 이 기본 주법에다 노래만 얹어내면 되는데, 또 전주, 간주, 후주가 그나마 좀 어, 짧죠. 그래서 일반 아마추어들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. 그거 설명을 해드릴게요. 어, 전주를 하게 되면은 후주하고 똑같죠. 어, 그래서 전주만 잘 연습하게 되면은 간주도 패턴이 비슷하니까 어려울 게 없고요. 그렇습니다. 전주 먼저 설명을 한번 해드릴까요? 자, 첫째 마디, 둘째 마디, 셋째 마디, 넷째 마디 처음 시작할 때 각 마디에 앞에 첫 박자가 첫, 첫 번째 마디는 두 박자, 그 다음 나머지 세 마디는 한 박자 반씩 다 이렇게 구성이 됐어요. 그래서 어, 처음에 계명이 어, 일 번 줄하고 이 번 줄밖에 건드리질 않아요. 어, 그러니까 더 쉽겠죠. 그래서 미, 레, 미, 파, 솔. 첫 마디가 미, 레, 미, 파, 솔 이렇게 끝납니다. 자, 두 번째 마디도 미, 미, 레, 도, 레, 미, 파, 솔 이거 끝이고, 세 번째 마디는 솔, 솔, 라, 솔, 파, 미, 레 이거 끝이고, 네 번째는 미, 미, 레, 도, 레 이게 끝입니다. 자, 근데 앞에 두 박자짜리, 한 박자 반짜리는 사운드가 비니까 분산화음 주법으로 거기를 빈자리를 메꾸자는 얘기죠. 그래서 첫째 마디 다시 한번, 처음에 근데, 어, 멜로디 아직 잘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처음에 제가 했던 대로 그냥 아주 쉬운 거, 어, 미, 미, 레, 미, 파, 솔 이렇게 가면 된다는 얘기죠. 근데 이제, 어, 그 수준을 넘은 사람들은 첫째 마디 두 박, 앞에 두 박을 미를 칠 때 근음과 같이 미, 삼, 이, 일, 레, 미, 파, 솔. 그럼 첫 번째 마디가 끝나죠. 어, 그 휘를 잡고 근음 오 번 줄, 일 번 줄 미, 미, 삼, 이, 일, 미, 삼, 이, 일, 레, 미, 파, 솔. 두 번째 마디도 A 마이너 잡고 또 미죠. 미. 근데 A 마이너 근음이 오 번이니까 같이 치자는 얘기죠. 미, 삼, 이, 미, 삼, 이. 아까는 첫 마디는 일 번 줄을 쳤는데 일 번 줄 치는 대신에 뭘 친다? 어, 레도. 십육 번표 레도가 붙어가지고 두 박이 되죠. 자, A 마이너 미, 삼, 이, 레도, 레, 미, 파, 솔. 레, 미, 파, 솔은 똑같고. 두 번째 마디 해볼게요. 다시 미, 삼, 이, 레도, 레, 미, 파, 솔. 세 번째 마디 뭐 그 같은 패턴입니다. C 코드를 잡고 솔, 솔을 쳐줘야 되거든요. 솔음이 나와야 되니까 C를 잡고, 자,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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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 이, 솔, 삼, 이. 여기서 솔라, 솔, 삼, 이, 솔라까지가 두 박자가 되죠. 솔, 삼, 이. 그 다음에 솔, 파, 미, 레 까지가 세 번째 마디. 나, 마지막 네 번째 마디는 미를 치는데 미, 삼, 이, 레도까지 두 박자. 그 다음에 레, 둘, 나 그대가 이렇게 나, 진행하면 된다는 얘기죠. 자, 이 전주 네 마디만 하게 되면은 전주, 간주, 후주가 다 해결이 되니까, 어, 이렇게 연습을 해야 되는데, 어, 그거 연습하는 패턴 제가 말씀드렸죠. 메트로놈이나 또 아니면 제가, 어, 녹음해서 올린 그거, 그거 한번 해볼까요, 우리도? 어. 자, 전주, 어, 전주만 연습을 하게 되면은 간주, 후주는 저절로 다 된다고 그러죠. 어, 제가 여러분들께, 에, 그 연, 연습하기 좋게, 훈련하기 좋게 녹음 파일을 올려드렸죠. 그걸 A, B 설정해가지고 반복을 여러 번 해가지고, 어, 그걸 여러 번 반복을, 어, 반복해서 멜로디를 쳐내는 훈련을 하시면 됩니다. 어, 네 마디밖에 안 되니까 시간도 이십 초밖에 안 걸리네요. 그래서 그걸 한번 해보겠습니다.
둘, 셋, 삼, 이, 일, 레, 미, 파, 솔, 미, 파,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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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레, 미, 레, 도, 레, 둘, 나, 디. 이렇게 넘어가면 되죠. 또 반복 나옵니다. 셋, 넷, 미, 삼, 이, 일, 레, 미, 파, 솔, 미, 레, 도, 레, 미, 파, 솔, 솔. 음, 이거 연습하는 건 뭐, 음, 크게 어려움은 없으리라고 봅니다. 음. 자, 근데 이제 이걸, 음, 어, 박자에 맞춰가지고 정확하게 이렇게 분산함으로 아르페지오 쪽에 넣어가지고 하는 거, 하는 거는 좀 여러 번 연습을 하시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이 노래는 그렇게 하고, 어, 기본 기타 주법에다가 노래만 얹어내면 되는데, 어, 여기 이제 사이음 몇 군데가 있고 그렇거든요. 그래서 그거 간략하게 어, 설명을 해드리죠. 자, A 파트 두 번째 줄 끝에, 음, 두 번째 줄 끝에 지 세븐에 거기는 알 삼 이 일 읒 미 솔 나오죠. 그래서 그냥 개명대로 미 솔, 그 다음에 보고파서 이렇게 넘어가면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줄 또 끝에는 라, 음, 도샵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거기는 E 마이너로 똑같이 박자는 똑같습니다. E 마이너 알 삼 이 일 읒, 음, 이렇게 나, 나가는 거고요. 음, 사이음이 두 개 있네요. 음, 두 개 있고, 자, 또 이게 좀 밋밋하다 보니까 제가 악보 이 페이지에, 그러니까 B 파트 세 번째 줄이죠. 이 페이지에 거기에, 아, B 파트가 아니군요. 코다로 돌아와 가지고 세 번째 줄이네요. 거기서 F에서 훨훨 훨훨 F에서 G로 넘어갈 때, 음, 여기서 F 짠, 헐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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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 F샵 한번 어, 건너서 넘어가자. 그걸 한번 넣어놨어요. 좀 너무 밋밋하니까 음, 넣어놨으니까 되시는 분들은 그거 어, 일곱, 예를 들어서 일곱, 어, 세 박자 반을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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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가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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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 이렇게 훨훨 훨훨 이렇게 넘어가는 게 되겠죠. 음. 그러면 뭐 나머지는 뭐 코드 복잡한 거 없고, 기본적으로 아마추어들이 할 수 있는 테크닉은 다 전체가 다 제가 설명해 드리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좀 한번 배워가지고 어, 또 좋은 발라드 레퍼, 레퍼토리 한 곡 만드시길 바랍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